올해가 계기로 내년에는 좀 더, 더 발전적인 그 축제가 될 수 있게끔 미리미리 올해 안에 계획도 수립하고 축제위원, 집행위원 구성도 마무리를 해서 내년에는 더 알차게끔 할 수 있게끔 그 노력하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
한 오백만 원 정도 그래도 남겼다는 거, 이게 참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내년도 행사할 때는 좀 더 어, 씨알이 되어가지고 더 좋은 어, 행사를 치러낼 수 있도록 될 것으로 어,
내년도에는 아까 동장님 말씀하셨지만 물빌리지 사업비가 이게 뭐 일 등 하게 되면 이천만 원이고 이 등 하면 천오백인데 그게 예를 들어 집행이 된다고 하면 바로 동장님하고 상의해서 우리 위원님, 위원님들하고도 상의하겠지만은 유채꽃 축제장에 할 수 있는 조명, 조명 시설이라든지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올해처럼 그, 그 뭡니까 고라니 넘어와서 꽃 뜯어먹고 꽃 뜯어먹고 이런 사태 방지를 위해서 어떤 시설물 설치라든지 이런 쪽으로 그 동님한테 부탁을 해서 집행할 수 있게끔.
때문에 요번에 이쪽이 대관 입구를 정비 작업을 했고, 그래서 지금 올 가을에 한번 메밀을 심을 때 한번 파종했다가 내년에 거기서 유채를 심어서 입구에 유채를 보이게 하려고 그래요. 그렇게 해서 내년에 좀 또 다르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텐트 한 삼십 개 더해서 조금 쪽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사람을 끌어들일 그런 부분들이니까 원래 다음부터 내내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 유채꽃 심은 데하고 텐트 친 데하고가 저 한 고가 한 팔십 센티미터 이상 지고 바닥이 이제 그 골재가 깔리다 보니까 예, 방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불편하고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질의 마사토가 나오는 거가 있습니다. 많이 나오면 한 오백 차 정도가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데 시월 일일이면은 아마 결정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부지가 더 넓어지면서 평탄화가 되고 어, 쾌적하게 아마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가지고 메밀을 심을 계획이요?
칠월 초에 내가 로타리 쳐놨다가 또 이제 중국 초록과 중국 사이에 그런 식으로 뿌릴 겁니다.
그 지금
한 달에 미리 쳐놔야 돼. 왜 그러냐면은 너무 오래되면 저기 질겨갖고 안 나.
이번 이만씩 굵어요.
아, 그것이 터지면 안 되는데.
그 콩이 그 안에 콩이 와 엄청나게 막 여물고 있더라고.
메주하고 또 같이 피는데.
실씨는 우리가 뭐 베어갖고 말려서 하면은 씨는 안 사도 되는데 그걸 할 그런 인력이, 인력이 없어.
인건비 더 많이 네.